혹시 여자가 남자를 볼 때 가장 먼저 어디를 훑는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얼굴이나 옷차림을 떠올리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곳에서 시선이 시작됩니다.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여자의 본능을 자극하는 그 지점. 바로 당신이 몰랐던 그곳의 비밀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남성의 매력과 관계 심리를 상담해온 김은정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성이 남자를 볼 때 어디에 집중하는지, 그리고 어떤 작은 습관이 연애의 성패를 좌우하는지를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까지 놓치고 있던 남자의 매력 포인트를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신도 모르게 흘려보내던 순간들이 사실은 여자를 끌어당기는 기회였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1. 여자가 훑는 첫 시선 하체. 여자들이 남자를 볼 때 가장 먼저 시선이 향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많은 분들은 얼굴이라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첫인상에서 중요한 건 바로 하체입니다. 남자의 다리와 하체 라인이 풍기는 느낌은 단순한 신체적 조건을 넘어 그 사람의 에너지와 자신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최 씨는 평소 깔끔한 정장을 즐겨 입지만 바지가 헐렁하거나 다리가 휘어 보이는 모습 때문에 여성들에게 매력이 잘 드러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체형에 맞는 슬림한 바지를 입고 걷는 자세를 교정하자 여성들의 시선이 확실히 달라졌다고 하죠. 이런 경험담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하체는 단순히 걸음을 옮기는 기능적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의 안정감과 건강함을 보여주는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탄탄한 허벅지와 균형 잡힌 다리는 여성에게 이 남자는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구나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도 다리가 곧고 탄탄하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매력이 됩니다. 여러분도 길을 걸으며 자신도 모르게 어떤 남자의 다리를 유심히 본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의 시선이 여성의 외모를 본능적으로 평가하듯 여성 역시 하체 라인을 통해 그 남자의 매력을 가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하체는 생식력과 연결된 본능적 상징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성들은 무의식적으로 남자의 다리와 골반 비율, 허벅지 근육을 체크하면서 남성적인 에너지를 느끼는 것이죠. 이성관계의 설렘과 긴장감이 시작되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에서 비롯되곤 합니다. 정리하자면 여자가 훑는 첫 시선은 단순히 외적인 취향이 아니라 본능과 매력의 교차점입니다. 중장년 남성이라면 얼굴 관리보다 더 중요한 게 하체 관리일 수 있다는 사실 한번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지금 입고 있는 바지와 다리 라인이 여성의 눈길을 끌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2. 바지핏이 연애를 좌우한다. 여성들이 남자를 볼 때 단순히 바지가 아니라 바지핏을 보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지는 하체 라인을 그대로 드러내는 옷이기에 남자의 체형과 스타일, 그리고 매력도를 한눈에 보여주는 도구가 됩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의 경우 몸은 나이에 따라 변해도 바지핏만 제대로 맞추면 훨씬 젊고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박 씨는 오랫동안 편한 바지만 고집했습니다. 하지만 소개팅 자리에서 상대 여성이 은근히 그의 옷차림을 지적하자 과감히 맞춤 바지를 장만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깔끔하게 떨어지는 바지핏 하나만으로 인상이 확 달라졌다는 말을 들었고 대화에서도 자신감이 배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지핏은 곧 연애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무기와도 같습니다. 여유 없이 쪼이는 바지는 불편해 보이고 지나치게 헐렁하면 무심하거나 나태해 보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허벅지를 감싸주고 발목까지 곧게 떨어지는 바지는 남자의 하체 라인을 돋보이게 하면서 동시에 절제된 섹시함을 풍깁니다. 여성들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바지핏은 단순히 외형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기 몸에 맞는 바지를 고르는 남자는 나는 내 몸을 알고 나를 관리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런 태도는 자연스럽게 이성관계에서도 매력으로 이어집니다. 여성이 느끼는 안정감과 끌림은 결국 작은 디테일에서 비롯되는 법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입고 있는 바지가 과연 매력적인 핏을 살려주고 있을까요? 혹시 아직도 편하다는 이유만으로 오래된 바지를 고집하고 계시진 않나요? 바지핏 하나가 연애 분위기를 살리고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결국 여자의 시선은 허벅지 라인, 종아리 곡선, 그리고 바지핏 전체에서 남자의 매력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연애를 좌우하는 결정적인 포인트입니다. 3. 앉는 순간 매력도 갈린다. 여성이 남자를 바라볼 때 서 있는 모습만큼이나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앉는 순간이죠. 많은 남성들이 서 있을 때는 당당해 보이지만 앉을 때 자세가 무너지면서 매력이 반감되곤 합니다. 여자는 이 짧은 순간에도 남자의 태도와 성숙도를 꿰뚫어 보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김 씨는 늘 서 있을 때는 자신감 넘치게 보였지만 회식 자리에서 다리를 아무렇게나 벌리고 앉는 습관 때문에 여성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자세를 교정한 이후에는 앉아있을 때도 멋지다는 말을 들으며 확실히 달라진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앉는 순간 드러나는 건 단순히 다리 모양이나 자세뿐만이 아닙니다. 그 남자가 자신을 어떻게 관리하고 얼마나 성숙한 태도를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며 앉으면 위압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무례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리를 가지런히 모으고 허리를 곧게 세운다면 여성에게 깔끔함과 세련된 매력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이 작은 차이에서 남자의 에너지를 읽습니다. 무심코 벌린 다리는 자기 통제가 부족하다는 신호로 여유롭지만 단정한 자세는 이 남자는 안정적이고 믿을만하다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여성 심리 연구에서도 앉은 자세는 무의식적으로 성격과 성적 매력도를 평가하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앉는 순간 자신이 무너지는 건 아닌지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연애 초반 여성이 가장 많이 기억하는 장면 중 하나가 첫 만남에서 마주 앉아 대화하던 모습입니다. 그 순간 당신의 자세가 허술했다면 아무리 좋은 말이나 분위기를 만들어도 상대의 무의식 속에는 매력 없는 남자라는 인상이 각인될 수 있습니다. 결국 매력은 서 있을 때보다 앉을 때 더 뚜렷하게 갈립니다. 무심하게 흘려보낼 수 있는 사소한 순간 같지만 바로 그때 여자의 마음은 움직이거나 멀어집니다. 이성관계에서 앉는 자세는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여자를 사로잡는 결정적 무기일 수 있습니다. 4. 뒤태가 여자를 유혹한다. 여성들은 남자의 얼굴보다도 뒤태에서 더 강렬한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자가 등을 돌리고 걸어갈 때 허리와 어깨, 그리고 엉덩이 라인은 여성에게 저 남자 한 번 더 보고 싶다라는 충동을 일으킵니다. 뒤태는 그 자체로 유혹의 언어가 되는 셈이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 씨는 평소 얼굴이 평범하다고 스스로 생각했지만 꾸준한 운동으로 다져진 엉덩이와 허리 라인 덕분에 여성들에게 의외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실제로 한 여성은 정면보다 뒷모습이 더 멋있다며 그에게 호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뒤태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근육의 모양 때문만이 아닙니다. 걸음걸이, 허리의 곧음, 어깨와 엉덩이의 균형이 모두 뒤태에 담겨 있습니다. 여자는 이 뒷모습을 통해 남자의 건강함, 자신감, 그리고 남성적 에너지를 직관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도 뒤태가 당당하면 나이를 초월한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들은 무의식적으로 남자의 엉덩이 라인을 매력의 척도로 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가 굽어 있거나 뒤뚱거리는 걸음걸이는 쉽게 피곤해 보이고 매력을 반감시킵니다.
반대로 곧게 뻗은 허리와 탄력 있는 뒤태는 이 남자와 함께 걷고 싶다는 충동을 일으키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데이트 후 여성이 가장 오래 기억하는 장면 중 하나는 남자가 앞서 걸어가던 순간입니다. 그때 뒤태가 매력적이었다면 얼굴보다도 강하게 마음에 각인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근육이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라 뒷모습이 풍기는 당당함과 여유가 여자를 끌어당깁니다. 결국 뒤태는 여자를 유혹하는 가장 은밀하면서도 강렬한 무기입니다. 오늘 거울 앞에서 정면뿐 아니라 뒷모습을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당신의 뒤태가 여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지 아니면 매력을 잃게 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5. 목소리에 반한 여자들. 여성들이 남자를 좋아하게 되는 계기 중에는 예상 밖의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목소리입니다. 얼굴이나 체격은 첫인상에 큰 영향을 주지만 목소리는 여자의 마음 깊숙이 파고드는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낮고 단단한 톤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색을 넘어 안정감과 신뢰감을 전달하며 이성적으로 끌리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장 씨는 평소 외모에 자신이 없었지만 전화통화로 알게 된 한 여성에게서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말을 듣고 놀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얼굴을 보기도 전에 그녀는 장 씨의 목소리에 마음이 흔들렸던 것이죠. 이런 사례는 흔치 않게 들리지만 사실 많은 여성들이 경험하는 순간입니다. 목소리는 그 사람의 내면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빠르고 가볍게 튀는 목소리는 불안정하고 성급해 보이는 반면 느긋하면서도 안정된 톤은 여자를 안심시키고 설레게 합니다. 특히 이성관계에서 여자는 남자의 목소리를 통해 이 남자와 함께 있으면 편안할지 긴장될지를 무의식적으로 판단합니다. 실제로 심리연구에서도 여성들이 상대의 목소리 톤에 따라 호감도를 크게 달리 평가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낮고 깊은 목소리를 가진 남자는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이성적으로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고 보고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취향 문제가 아니라 본능적인 매력의 언어인 셈이죠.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어떤 여성은 남자의 얼굴보다도 목소리에 반했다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중년 이후에도 목소리를 관리하는 남자는 오히려 나이가 주는 중후함과 어우러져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술과 담배로 거칠어진 목소리는 매력을 깎아내리지만 차분하고 단정한 목소리는 여성에게 설레는 울림을 줍니다. 결국 여자를 사로잡는 건 비주얼만이 아닙니다. 여성은 귀를 통해 사랑에 빠지기도 합니다. 목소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만큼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목소리는 여자의 마음을 흔들고 있을까요? 아니면 지루하고 매력 없는 소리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6. 젊은 여자의 시선, 왜 당신에게?
중장년 남성들 가운데는 의외로 젊은 여성들에게 관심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굴이 잘생겨서도 돈이 많아서도 아닌데 그들의 시선이 유독 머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자가 남자를 매력적으로 느끼는 조건에는 단순한 나이가 아니라 풍기는 분위기와 태도가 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7세 윤 씨는 어느 날 직장 후배이자 30대 초반 여성에게서 선배님은 뭔가 안정적이고 멋있어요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외모로는 특별할 게 없었지만 차분한 태도와 여유로운 말투가 젊은 여성의 눈에 매력적으로 보였던 것이죠. 젊은 여성들이 중년 남성에게 끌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여유입니다. 또래 남자들에게서는 쉽게 보기 힘든 여유로운 태도와 성숙한 매너가 이성적으로 크게 와 닿는 것입니다. 자신감 있게 대화하는 방식, 조급해하지 않는 태도, 상황을 부드럽게 이끄는 경험의 힘은 젊은 여성에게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또한 나이를 거듭하면서 얻게 되는 중후한 분위기와 인생의 무게감도 큰 매력입니다. 젊은 여성은 그 속에서 안정감을 찾습니다. 단순히 보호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함께 있을 때 자신도 성숙해지고 싶다는 욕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겉모습을 포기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중장년 남성이라고 해서 흐트러진 차림을 하고 다닌다면 젊은 여성의 시선을 얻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나이에 맞는 세련된 스타일링과 단정한 자기관리는 나이를 넘어서는 매력을 배가시킵니다. 결국 젊은 여성이 중년 남자에게 호감을 갖는 이유는 아저씨스러움이 아니라 성숙한 남성다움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젊은 여성에게서 예상치 못한 호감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이유 없는 관심은 없습니다. 바로 당신이 풍기는 성숙한 분위기, 여유, 그리고 자신감이 그녀의 시선을 붙잡았던 겁니다. 이성관계에서 나이는 숫자일 뿐 결국 매력은 태도와 분위기에서 비롯됩니다. 7. 여자의 관심 신호 이렇게 드러난다. 여성이 남자에게 관심이 생기면 그 마음은 반드시 행동과 시선에 드러납니다. 다만 남자들이 이를 놓치는 경우가 많죠. 사실 여성의 관심 신호는 은밀하면서도 동시에 아주 분명합니다. 눈빛, 몸짓, 대화 태도 속에 숨어 있어 눈치 빠른 남자라면 금세 알아챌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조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상대 여성이 유난히 자주 웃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말이 끝날 때마다 고개를 끄덕이고 괜히 손끝으로 머리카락을 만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는 이미 첫인상에서 호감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사소한 제스처가 바로 여자의 관심 신호입니다. 여자가 호감을 느끼면 가장 먼저 변하는 건 시선입니다. 대화 중 자주 눈을 마주치거나 시선을 피했다가 다시 바라보는 행동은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또한 대화할 때 몸이 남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나 손짓이 많아지는 것도 무의식적으로 마음이 끌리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목소리와 웃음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높은 톤으로 이야기하거나 특별히 웃을 일이 없어도 자꾸 웃음이 터진다면 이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호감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자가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더 여성스럽게 보이고 싶어하는 본능이 작동하는 순간입니다. 또한 물리적 거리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여자가 굳이 가까이 앉으려 하거나 어깨와 팔이 스치도록 자리 잡는다면 이미 마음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표현하지는 않지만 이런 작은 움직임 속에서 여자는 당신과 가까워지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이런 신호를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시면 분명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여자의 관심은 말보다 더 진실되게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다만 이를 알아차리느냐, 놓치느냐가 남자의 연애 성패를 가르죠. 결국 여자의 관심 신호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주 마주치는 눈빛, 불필요할 정도로 이어지는 웃음, 가까워지려는 몸짓. 이 단순한 세 가지가 반복된다면 이미 여자의 마음은 당신에게 기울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잡아채는 순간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여성이 남자를 볼 때 어디에 주목하는지, 그리고 어떤 순간에 매력이 갈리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얼굴보다 먼저 향하는 하체의 시선, 바지핏이 만들어내는 첫인상, 앉는 자세 하나에서 드러나는 태도, 그리고 여자를 흔드는 뒤태와 목소리까지. 결국 매력은 거창한 조건이 아니라 작은 습관과 관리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에게 중요한 건 나는 여전히 매력적인 사람이다라는 확신입니다. 나이를 핑계로 외모와 태도를 방치한다면 자연스럽게 이성에게서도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몸을 가꾸고 자세와 목소리를 관리하는 순간 여성들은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실제 사례에서 보았듯 남자의 작은 변화가 여자의 눈길을 붙잡고 마음을 움직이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여성의 관심 신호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눈빛, 웃음, 몸짓. 이 단순한 세 가지 안에 이미 많은 대답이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알아보느냐, 놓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거울 속 자신을 점검하고 여성 앞에서 어떻게 보일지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단정한 바지핏, 당당한 앉은 자세, 매혹적인 목소리와 여유 있는 뒤태. 이것들이 모여 당신을 매력적인 남자로 만듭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시면 더 깊은 대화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